중소·중견기업이 미래 경쟁력을 확보하거나 또 신산업에 진출할 수 있게 정부가 사업 재편을 돕고 있습니다. 이 사업 재편 심의를 동남권 세 개 기업이 통과를 해서 최종 승인을 받았는데요. 사업 재편의 효과를 키우기 위해선 정부 차원의 직접적인 지원도 시급합니다. 보도에 이이슬 기자입니다.
소형 원자로 분야 시장 진출을 준비해온 부산의 한 볼트 제조기업. 최근 정부의 사업 재편 심의를 통과했습니다. 신산업 진출 발판을 마련한 겁니다. 저금리 대출을 받을 수 있게 돼 사업 확장이 가능해져서 공장 추가 설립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설비 증설, 부지 확충, 그리고 인력 확대를 하기 위해서는 어, 이런 자금을 좀 지원받고 어, 좀 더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업 재편 승인을 받으면 각종 특례가 제공됩니다. 등록면허세 감면 등 세제 지원과 정책자금 우대 지원, 그리고 상법 특례와 기술개발 지원도 받습니다. 이번에 전국적으로 승인받은 기업 열아홉 곳 중 동남권 기업은 모두 세 곳. 이 기업들 모두 지난해 전국 처음으로 문을 연 사업 재편 현장 지원센터의 맞춤형 지원 덕을 봤습니다. 금융기관은 자금 지원을, 계획 수립과 심의 절차는 상공계와 정책기관이 뒷받침했습니다. 하지만 기업의 자발적인 참여를 유도하기에는 여전히 정부 자금 지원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특히 버팀목이 됐던 연구개발 전용 자금 지원은 몇 년 전부터 끊겼습니다.
재정적인 지원이 부족한 부분을 자꾸 산업자원부에 말씀드려가지고 어, 지원을 좀 확대해달라. 그리고 직접적인 지원을 좀 늘려달라.
사업 재편 제도가 지역 산업 생태계를 되살리는 마중물이 될 수 있게 정부 차원의 제도적 뒷받침이 필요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이슬입니다.